내 신랑이 되어줘.
남주 김지욱은 여주 손혜영에게 고백을 받습니다. 덥수룩한 머리와 안경 속에 숨겨진 엄청난 훈남의 얼굴을 손혜영은 알아차린 것일까요? 우리도 고백을 받을 수 있을지 참 부럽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손해보기 싫어서 1화에서 혜영은 지욱에게 고백을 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남주 김지욱이라는 인물 관점에서 지욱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욱은 면접장에서 그의 성격을 확실하게 보여주는데요. 강한 압박 면접에도 꿋꿋하게 모범적인 답변으로 주위 면접자들도 놀라게 합니다. 여성 사원에 대한 성적인 질문에 자신의 생각을 당당하게 말하는 장면에서 지욱의 성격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듯 합니다. 불의를 못 참고 또 남에게 피해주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성격인 것이죠. 면접 후에도 면접 동기분들에게 분위기에 대해 사과를 하는 훈훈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 지욱은 면접 동기생들에게 아무도 모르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라고 하는데 작가님께서 의도한 대사인지 아닌지는 왠지 마지막까지 봐야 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동네 의인, 시민경찰이라 불리는 지욱은 오늘도 좋은 일을 합니다. 지욱의 선한 모습과 성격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눈도 즐겁게 해주려는 재밌는 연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김없이 힘차게 알바하는 지욱, 혜영은 그를 지그시 쳐다봅니다.
내 신랑이 되어줘.
지욱은 갑작스레 혜영에게 프로포즈를 받게 되는데요. 무슨 상황일까요? 지욱의 입장에서는 너무 뜬금없는 고백이지만 혜영만의 사정이 있었습니다. 혜영의 이야기는 손혜영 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필로그 부분에서 지욱은 혜영과 전남친 우재의 이야기를 듣게 되며 본의 아니게 혜영에 대해 알게 됩니다. 드라마 속에서 혜영에 대한 지욱의 묘한 웃음도 볼 수 있는데 지욱의 속마음이 어떤지 참 궁금합니다. 프로포즈에 대한 지욱의 반응은 2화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손해보기 싫어서는 티빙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